팅글썰롱 welcome 케이크.
해찬 and 지성은 얼마나 잘 맞을까?
도리도리 양자택일.
와우. 음성통화, 영상통화. 하나, 둘, 셋. 지성이의 얼굴을 보면서 통화를 하는 것보다는
아니, 나하고 통화하는 게 아니잖아, 그냥.
네, 저는 짧게 통화하고 끊는 걸 좋아해서 영상통화는 좀 약간 제대로 하는 느낌이라.
뭔 말인지 알아요?
더 좋은 날씨는 full cloud 대 full sun. 하나, 둘, 셋.
형이 full sun인데 왜 full cloud야?
더워.
덥지.
적당히 더운 걸 좋아해. 선선한 거.
더 좋은 사람은 NCT DREAM 박지성 대 축구선수 박지성.
하나, 둘, 셋. 아이, 그래도 레전드는 좋은 거.
솔직히 이건 인정해요.
그러니까 이거는 인정해주자 우리.
네. 박지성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제 마음속에 1등.
네. 존경합니다. 지금 둘 중 한 곳만 갈 수 있다면 PC방 대 노래방. 하나, 둘, 셋.
저랑 해찬이 형은 PC방 메이트이기 때문에.
요즘 게임에 다시 좀 빠져가지고 PC방 가서 24시간 챌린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더 최악인 건 여름에 패딩, 겨울에 상탈.
하나, 둘, 셋.
더운 걸 싫어해서.
그만 쳐, 아프겠다. 실제로 여름에 패딩을 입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.
형이요?
옷 광고를 찍을 때 보통 여름에 겨울걸 찍기 때문에 패딩 찍고 찍으면 정말 가끔 정말 미쳐버릴 것 같은 순간이 오죠. 도리도리 양자택일 세 문제 성공. 읽어주세요.